너네가 진짜 시작한 거야, 뭔가를?
네, 저희 계약서까지 썼어요.
헉, 이게 뭔데, 무슨 유튜브인데?
저희 그냥 저희들끼리 노는 거 재밌게 편집해서 만들기로 했어요.
에이. 헉, 나중에 꼭 보여줘. 뭐야, 막 먹방을 찍어줘.
레연이 ASMR 해.
ASMR. 잘 찍힌다.
레연아 유튜버 폼 미쳤다 진짜. 레연아 폼 미쳤다.
너무 시원해.
고정해.
응, 됐다.
근데 여기서 뭔 내용을 하는 거지?
그냥 아무거나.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자는 거야. 그래야지 그 영상 싱크를 맞출 수가 있어서.
어,
이게 가성비 컨텐츠라서 어쩔 수가 없어.
아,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아, 몰랐어.
됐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나 여기 그냥 누울, 아, 너무 지저분한가? 아, 얘들아, 우리 이제 어떻게 할까?
한강 가자, 한강.
그래, 한강은 언제?
한강 가는 게 제일 처음 콘텐츠였으면 좋겠어.
그래. 일단 우리 이번 주에 경복궁 간다 했나?
어, 눈치 보여가지고.
제이도 올 거지? 어. <laughs> 역시 자본주의.
<laughs> 아, 간섭가 맞지, 맞지.
일단 너희가 한번 찍어줘. 나는 열심히 실기를 하고 있을게.
그러면은 경복궁 가는 걸 제일 처음으로 하고, 한강을 가고, 그 다음에 롯데월드가 되는 건가?
응.
근데 이 의견이 있는 게 한강에서 얼어 죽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엄청 추울걸?
칼바람 불 것 같은데.
어, 맞아.
좀 흐리네.
막상 갔는데 현실은 막 <laughs> 칼바람 불고.
어,
코엑스 아쿠아리움이 엄청난 수험표 할인을 한다는 소식을.
얼만데?
아, 진짜 얼마?
17,000원?
야, 그럼 가자.
진짜 이거 들어와?
우리 이거 들고 가가지고 인어랑 사진 찍자.
아, 레오나 이거 너무 안 좋아. 아.
아, 원래 좋은 게 있었는데 고무가 빠져가지고.
어, 누구 왔는데?
누구세요? 모르겠네.
3학년 같은, 아닌가?
근데
나 있긴 한데 탈락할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넌 붙었어. 붙었다니까?
진짜 너무 슬픈 거 아니야?
내가 봤어. 넌 붙었어. 내가 이제 제 시즌2 멤버로 들어와서
응. 새 멤버 영입한다.
아, 세레모.
새 멤버 영입.
<laughs> 우리 셋이서 그러면 아쿠아리움 먼저 하나 찍자.
세레모. 좋다. 나 아쿠아리움 가고 싶어.
찍고. 아, 레온이 가면 좋을 텐데.
어, 나도 가고 싶어. 너무 가고 싶어.
아,
이런 대학 입시.
얼마야?
와, 이거 썸네일로 해야겠다.
아 이거 너 이렇게 하면 안 봐.
예. <laughs> 맞아, 안 보긴 해.
더 자극적이야.
어, 안 보긴 해. 그 다음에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돼.
너 감기 걸렸잖아.
아, 괜찮아. 9,900원?
<laughs> 올랐네?
오, 올랐어.
몰랐어?
라떼는 7,000원이야.
어, 때문에 다 10,000원 이상.
어, 맞아. 다 10,000원 이상이야.
어,
9,000원이면 엄청 싼 거고. 아, 진짜 라떼는 한 7,000원만 있어도 국밥 한 그릇 든든하게 먹었네. 아, 너무 노인네 같나?
<clears throat> 아, 이거 너무 안 좋다니까, 이거. 아, 진짜.
아, 너무 불편해.
이거는 바로 이렇게 모가지가 이렇게 되거든?
아니, 그니까.
안 되네. 근데 이게 좀 made in China라 <laughs> 삐그덕거리긴 해. <laughs> 야, 이거 왜 찍어? 이거 어차피 마이크도 없는데.
두 끼 먹으러 갑니다.